네, 4번 소드 되죠? 쉽게 설명을 드리면 생각이죠. 어떤 생각? 소드는 생각인데 그 생각이라는 건 또 판단으로 확장되겠죠. 어떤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걸 판단하겠죠. 그 판단의 근거나 생각의 근거가 뭐라고요?
지키려는
안정이죠. 그죠? 뭔가 나의 이게 안정되거나 이걸 지키려고 하겠죠. 항상 이 구조예요. 네, 이 뭘 물어보든 질문이 뭐가 들어오든 Four of Sword가 나왔다 그러면 이 사람은 생각을 해서 판단을 가져가는데 그 판단이 안정에 기반을 둡니다. 예, 그걸 확인해 보죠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직장을 다닌다. 32세 남성이다. 그럼 이 사람은 생각이 어디가 있다고요? 안정에 가 있죠. 자기가 안정적으로 살아가려고 하겠죠. 그건 뭐에 대한 부분이죠? 당연히 돈과 자신의 직업이라든가 어떤 그것을 유지할 수 있는 안정에 가 있겠죠. 되세요? 이해가? 다시 이 사람이 직장운을 물어봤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일단 이 사람이 돈과 직업과 그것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수단, 그것까지도 생각하고 있다. 자, 그런데 직장을 모든 사람이 미래가 보장되는 좋은 데 가나요? 자, 그럼 직장을 대기업에 들어갔어요. 그럼 미래가 평생이 보장되나요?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안정이라고 배워서, 4를 안정이라고 배워서 직장을 물어봤을 때 안정적으로 오래 다니려고 하네 하는 순간 나가리. 대전제가 잘못된 거죠, 뭔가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어떤 수단으로 이 안정을 유지할 것인가를 고민하겠죠. 직장을 다니곤 있지만. 그럼 그 수단이 직장이 아니라 직장 말고 다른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죠? 얼마든지. 그 가능성을 생각하면서 이 카드를 보셔야 돼요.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. 쉽게. 자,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건 뭐라고요? 나 잘 먹고 잘 살고 안정적이고 유지하고, 이거 생각한다고.
직장운을 물어봤지만 직장운에 대답하는 게 아니에요, 이게. 그러니까 누구도 그렇게 대답을 안 해요. 이걸 물어본다고, 직장을 물어본다고, 나 직장 이렇게 생각해, 이렇게 뽑지 않는다고. 자기 생각을 뽑아요. 자기가 생각하는 방향성. 그게 숫자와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요. 우리는 그 상징을 해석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그 상징을 제가 해석해 드렸어요. 숫자 4와 소드와 그걸 조합해서. 그래서 본질을 말하는 거예요. 이 사람 본질적으로 나의 안정을 염려하는 사람이에요. 걱정하는 사람. 그걸 좋은 판단을 하고 싶어요. 그걸 통해서 뭔가 좋은 결정을 내리고 싶어 해요. 거기다가 생각과 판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소드가. 그럼 어떤 이 사람만의 결론이 있을까 없을까? 생각을 해서 판단을 한 어떠한 뭔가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죠? 네, 그걸 찾아내면 돼요. 너무 쉬워요. 지구상, 대한민국에는 이 판단에 대한 이 수단이 먹고 살 수 있고, 직업 유지할 수 있고, 이런 수단이 정해져 있어요. 첫 번째 뭘까요? 장사, 사업. 두 번째 뭘까요? 그 제2의 직업. 그죠? 네, 제2의 직업. 요 두 개밖에 없어요. 예. 그러니까 선택권이 뭐 3, 4, 이런 건 다 내 게 아니에요. 자, 제가 왜 그렇게 말하는지 들어보세요. 직장이 어때요? 32세 남성이 직장을 다녀요. 그런데 자기 미래에 대해서 안정적인 미래, 어떤 유지할 수 있는 직업, 그걸 고민해. 그 뜻은 지금 다니는 직장이 평생 직장이란 얘기예요? 그러니까 맞출 수 있는 거예요, 이렇게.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걸 통해서 이 사람의 현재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있다. 이걸 고민한다는 건 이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32살까지 얼마나 다녔어요? 5년 다녔는데. 그럼 5년 다닌 직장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안정과 미래에 대해서 고민한다는 얘기는, 그걸 판단하고 자꾸 결정을 하고 싶다는 얘기는 지금 다니는 직장이 별로다, 혹은 평생 벌어먹고 살 수는 없다. 이 얘기를 하는 거고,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다른 제2의 수단으로 장사를 생각하거나 이거까지 맞추면 이 사람이 별로 물어보지 않아요. 물어볼 게 없어요. 할 말이 없습니다. 예. 근데 우리가 하는 상담은 항상 안정적으로 이 직장 잘 다니고 계신데 뭐 문제 있어요? 뭐 이렇게 하니까 <laughs> 상대가 자꾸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아니 저 그러면 뭐 장사하면 뭐 이렇게 자꾸 말이 와전되는 거예요. 예.